기도의 사람이 되셨습니까? 더 주님께 깊은 기도의 자리로 나가고 계십니까? 이 코로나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해결돼서 예전이랑 똑같은 모습으로 똑같은 삶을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고난을, 이런 어려움을, 이런 환난을 우리 가운데 주셨을까요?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 왜 이런 고난을 우리 가운데 주셨을까요? 그냥 예전처럼 똑같이 살라고요? 그러면 너무하지 않습니까? 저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고난에도 하나님께 더 간절히 기도하고 간절히 주님께 나가야 되는 것, 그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 하나님 이 악한 시대 속에서도, 이 어두운 시대 속에서도 비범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나님의 사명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로, 평범한 일상이 소중한 것을 깨닫고 있는 우리에게 그 평범함을 넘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사람들로 만들기 위하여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과 환난을 주시지 않으셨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우리 자신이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냥 환난만 지나기를 바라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바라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십시오. 기도에 동참하시고 기도하는 일에 열심을 내시고 하나님과 더 긴밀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를 이 땅을 위한 비범한 사람들, 특별한 사람들, 소중한 사람들로 만들어 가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고난 속에 기도의 사람이 됩시다. 이 어려움 속에 하나님께서 붙드심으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비범한 사람들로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